내가 얼마 전에 가면 조직의 본부를 찾아냈는데 문제는 그 빌딩이 첨단 보안 장치로 둘러싸여 있어서 밖에서는 어떤 정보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난 변장을 하고 안으로 들어갔어.
응?
<laughs> 사탕 줄까? 이거 먹으면 자기 전에 이 닦고 자야 돼. 충치 생기면 많이 아파.
난 네가 더 아파 보인다.
<laughs>
대체 이 여자는 뭐야?
청소부입니다.
에이, 아무나 청소를 시켰다가 비밀이 새나가면 어쩌려고?
그렇기 때문에 정신이 오락가락한 이 여자를 쓴 겁니다. <laughs> 이 여자가 저희 비밀을 말해도 아무도 안 믿어줄 테니까요.
아, 내 생각이 짧았군. <laughs> 잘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난 가면 조직 회의실에 어항이 있다는 정보를 알아내고 카메라와 녹음기가 달린 금붕어 로봇을 어항에 넣었지.
내가 맛있는 거 줄게. 묻는 거에 대답해 줄래?
맛있는 거? 와, 지렁이 깻묵 스테이크다. 아, 궁금한 게 뭔데? 다 물어봐.
그곳에서 금붕어 로봇은 금붕어들 이야기와 조직원들이 회의하는 내용을 전부 기록했어. 그런데 금붕어 로봇을 찾으러 갔을 때 갑자기 못 들어오게 막는 거야. 청소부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누나 말씀은 금붕어 로봇을 가져오면 된다는 거죠? 네, 알겠어요. 헬로 카봇!
잠깐! 복싱 대왕 티라쿵 왔죠? 티라!
동작 그만! 내 이름은 빅터! 이 시간부터 이곳은 내가 지배한다.
로제 누나, 여긴 빅터와 황금 티라쿵이에요.
<laughs> 반가워, 빅터. 황금 티라쿵. <laughs>
럴수 이럴 수가! 천사다! 아유, 로제 누님 멋져요! 사랑해요! 뿅뿅!
에? 전엔 이지훈 기자님 좋다더니.
이지은 기자님? 누군데? 난 로제 누님밖에 몰라.
우와, 카봇 마음이 그렇게 쉽게 변해도 되는 거야?
원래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로제 누님, 말씀만 하세요. 뭐든지 도와드릴게요. 제 눈에는 로제 누님만 보여요.
에휴.
저 건물이야. 보는 것처럼 입구부터 경비가 심해졌고 CCTV도 훨씬 많아졌어.
그렇다면 경비가 없는 곳으로 들어가면 되겠군요. 빅터, Transformation! 로켓 부스터! 티라쿵, 이제부터는 네가 활약할 때다.
알았어! 티라쿵 간다!
응?
어?
뭐? 달걀 알을 낳았나? 이 달걀치고 너무 큰데.
차탄, 어항 찾았어.
어항에서 제일 작은 금붕어가 금붕어 로봇이래.
아, 있다, 있어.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아, 들켰다.
오지 마!
아니, 티라쿵이 왜 저기로 나오지? 티라쿵, 위험해!
티라쿵 괜찮아? 어쩌다 유리창을 뚫고 나온 거야?
그게 악당들한테 들켜서.
뭐? 금붕어가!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안 돼!
에? 침입자라고?
네, CCTV에 찍힌 모습입니다.
에? 저건 새끼 공룡인가? 입에 문 건 뭐지? 에이, 설마 금붕어를 먹으려고 여기 들어왔다고?
그 전 CCTV에 이런 장면도 찍혔습니다.
제전 좀 모자라다는 청소부? 잠깐만, 화면 확대해봐. 비밀 첩보 요원 로지. 그렇군. 우리 정보를 빼내려고 금붕어 로봇을 넣은 거였어. 당장 인공위성을 해킹해서 녀석들을 쫓아!
왜가리야, 거기서! 그건 못 먹는 거라고!
됐어, 드디어 잡았다. 예. 무슨 왜가리가 이렇게 많아?
어떤 왜가리였지? 아, 도저히 못 찾겠어.
그렇다면 헬로카봇 스타가디언!
뿌요뿌요! 귀여운 경찰 카봇 폴리스타예요. 시민들의 안전을 든든하게 지켜드려요.
저는 과학수사 요원 스카이스타. 모든 사건을 과학으로 해결합니다.
나는 공명정대. 우리를 보면 못 참는 파이어스타.
뚫어뚫어 가라 가라! 나는 재난구조 전문 아이언스타!
폴리스타! 왜가리가 먹은 금붕어 로봇을 찾아줘!
에? 금붕어 로봇? 아하! 뱃속을 들여다보는 건 내 전문이지! 엑스레이 검색 광선! 어? 저 왜가리야!
잡는 건 내가 할게. 나이스 기관포!
잘했어, 파이어스타! 그런데 로제 누나, 어? 금붕어 로봇은 어떻게 꺼내죠?
글쎄, 다시 토해내면 제일 좋은데 그게 안 된다면 물고기를 많이 먹여서 빨리 응가를 싸게 해야지.
응가? 싫어, 티라.
어? 어? 가면 조직이다!
비밀 첩보 요원 로즈, 감히 나를 속이다니 살아서 돌아갈 생각은 하지 마라!
누구 맘대로 모두 합체한다! 스타가디언 플러스! 카봇 스타가디언!
어? 어서 공격해! 미사일 발사!
스타가디언 체스트 쉴드!
드릴과 체인턴 미사일 발사! 자!
계속 쏴! 쏘라고!
예! 샤! 스타 메이커!
어딜 도망가려고? 캐치 아이! 이 레이저 포인트를 보면 고양이들처럼 쫓아다니게 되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오른쪽 왼쪽 요리조리, 그리고 퐁당!
받아라, 티라쿵 볼트!
에이, 두고 보자, 로제락이 로봇들!
두고 보긴 앞으로는 볼일 없을 거다. 빅토리 컴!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는 법. 이것이 스타가디언의 법!
오늘 아침부터 도시 곳곳에서는 달리던 차들이 갑자기 멈춰섰는데요. 이유는 연료통에 들어있어야 할 휘발유나 경유가 사라지고 대신 냄새 고약한 가스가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어? 엄마 차도 저랬는데?
여기서 석유 전문가 송유관 박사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휘발유, 등유, 천연가스 전문가 송유관 박사입니다. 이 사건은 석유를 먹고 냄새 고약한 가스를 뿜어대는 박테리아 때문에 일어난 겁니다.
네? 석유를 먹는 박테리아요?
그렇습니다. 만약 이런 현상이 계속되면 전 세계의 석유가 몽땅 사라지고 세상은 냄새 고약한 가스로 가득 찰 겁니다. 응?
아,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인천공항을 향해 오던 여객기가 연료가 사라지면서 추락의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석유 먹는 박테리아 때문일 거예요.
에? 그렇다면 헬로카봇!
차탄, 오늘은 무슨 일로 불렀을까?
프루디붐! 지금 비행기가 연료 부족으로 떨어지고 있대!
뭐, 비행기가? 그러면 당장 가봐야지! 모두 가자!
트로카, 엑스로터 발진! 메이데이! 메이데이! 엔진이 멈추는 바람에 비행기의 고도가 떨어지고 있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저기 있다!
잠깐만, 비행기 구할 때 승객들이 카봇을 보면 어쩌지?
그건 내게 맡겨. 무지개 물든 노을로 졸음을 끌어낸다. 저녁 노을!
이렇게 위급한 상황에 웬 졸음이지? 저도요.
사람들이 잠들었어. 다들 비행기 아래로!
로켓 부스터!
아, 다행이다. 응? 비밀 첩보원 로제 누나다. 여보세요? 로제 누나?
차탄, 너랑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해. 그것도 가능한 빨리.
아, 알겠어요. 공항에 비행기 내려주고 바로 갈게요.
제가 드린 석유를 먹는 박테리아는 어땠습니까?
효과가 굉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석유 시추선에 박테리아를 뿌리려고 합니다.
잘 됐군요. 이걸로 지구를 혼란에 빠뜨리려는 내 계획과
우리 조직의 계획이 맞아떨어지는 거죠. <laughs> 그럼 안으로 가시죠.
한 시간 전에 악당들이 석유 먹는 박테리아를 시추선에 뿌린다는 정보가 들어왔어.
네? 그 말은 이번 일이...
맞아. 그 악당들이 꾸민 짓이야. 다행인 건 그 박테리아를 가져올 수만 있다면 사건을 해결하는 약을 만들 수 있대.
차탄, 저 아래 시추선이 보인다.
내가 안에 들어가서 박테리아를 가져올 동안 너랑 카봇은 들키지 않게 하늘에서 기다려.
로제 누나, 조심하세요.
걱정 마. 누난 이런 일이 전문이니까. 어?
이 탱크가 바다 밑에서 뽑아올린 원유를 저장하는 곳으로 이 안에 석유 먹는 박테리아를 넣을 겁니다.
역시 예상대로였어. 됐다.
꼼짝 마!
침입 경보가 울려서 누군가 했더니 비밀 첩보원 로제였군. 지난번 갯벌을 파괴하려는 우리 계획을 망쳤지.
아, 그랬나? 난 기억이 없는데.
이 건방진, 잡아!
어딜 도망가려고, 검은 기운!
저 여자를 잡아다 선실에 가둬라.
네. 도범님, 공중에 로봇이 있습니다.
로봇?
로제 누나! 로제 누나! 대답해보세요! 로제 누나! 로제 누나! 드로캅, 로제 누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그렇다면 로제 누나를 구하러 시추선을 향해 발진!
어머, 저 사람은 블랙 위저드?
에? 블랙 위저드가 나타났다고?
걱정 마라, 차탄. 우리 경찰 카봇이 잡아줄게. 가자!
그 여자가 어떻게 왔나 했더니 카봇이 있었군. 잘됐다. 너희를 영원히 암흑의 공간 속에 가둬주겠다. 암흑의 공간!
이게 뭐야? 몸이 빨개진다! 로켓 부스터!
이걸로 약해! 로켓 부스터 터보!
너무나도 부족해! 드로캅 도와줘!
조금만 참아. 내가 간다!
드로캅, 더 힘내봐!
골치를 썩이던 카봇도 끝났군. <laughs>
어? 몸이 저절로 뜨네? 여긴 어디야?
글쎄, 아까 암흑 공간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아유, 코야. 벽이야. 벽이 있어.
이쪽도 벽인데 아무래도 갇혔나 봐.
내가 벽을 부숴볼게. 아이 따가워라! 폴리스 스틱!
다들 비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카르빈 방패!
아유, 함부로 무기도 못 쓰겠네.
아, 시계로 공간 이동을 하면 되잖아. 암흑 공간 밖으로 공간 이동! 에? 에? 그대로네.
불길한 생각이지만 공간 이동도 안 되는 것 같아.
에? 그러면 우린 여기 영원히 갇히는 거야? 엄마, 아빠, 바둑아!
야, 차탄, 울지 마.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합체를 해서 최강의 검 하이퍼캅 스워드로 공간을 찢어보겠다.
하이퍼캅 스워드?
좋아, 되든 안 되든 한번 해보자. 시작한다. 경찰 카봇 하이퍼캅 스워드!
나는 정의와 자연을 지키기 위해 태어난 경찰 합체 카봇 하이퍼캅스. 암흑 공간을 자른다. 하이퍼캅 모드!
이제 본격적으로 전 세계의 석유를 없애버립시다. 저건 설마?
아! 블랙 위저드! 다 끝난 줄 알았나?
이런, 그렇게 나온다면 암흑 기운!
그런 걸로 날 막겠다고.
우와!
어둠은 절대로 빛을 이길 수 없다. 한여름의 뜨거운 태양!
하이퍼캅스 힘내!
이럴 수가. 끝낼 수 있었는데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이런, 즉시 시추선을 폭파하고 탈출한다.
안 돼! 하이퍼캅스! 안에 로제 누나가 있어! 빨리 불을 꺼줘!
불이라면 계절 무기를 써주겠다. 포시즌 캐논 장제비!
로제 누나!
탄이랑 친구들이 구해줬구나. 고마워. 덕분에 석유 먹는 박테리아를 손에 넣었어.
우와, 잘 됐네요. 하이퍼캅스 최고! 로제 누나 최고!
비밀 첩보원이 석유 먹는 박테리아를 구해온 덕분에 박테리아를 없애는 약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석유 위기를 일으킬 뻔했던 이번 사건은 해결이 됐습니다. 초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니가 멋진 누나라고 꼭 초대하고 싶다더니 정말 멋지시네요. 꼭 저 젊었을 때를 보는 것 같네요. <laughs> 어머머머, 어우, 내 주책!
엄마!
로제 씨라고 했죠? 어서 식기 전에 드세요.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은 처음 먹어봐요.
아유, 맛을 볼 줄 아시는구나. 사실 제가 한식 자격증, 프랑스 요리 자격증, 이탈리아 요리 자격증, 분식 자격증이 있거든요.
타니 말대로 어머니는 대단한 능력자시네요.
엄만 자격증만 500개가 넘어요.
우와, 엄청난 분이 여기 계셨구나. 저는 하룻밤 만에 녹슬어버린 한강 다리 앞에 나와 있는데요. 어젯밤부터 도시 곳곳에서는 차와 가로등, 철문 등이 순식간에 녹슬어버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게다가 녹은 전국으로 점점 번져가고 있다는데요. 이로 인해 차들이 멈추고 다리와 건물이 부서질 수도 있으니 시민 여러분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헬로 카봇!
아!
예.
나는 봄처럼 싱그럽고 따뜻한 경찰 카봇 이그리붐!
나는 낭만의 경찰 카봇 후르디붐!
난 인내심 강한 경찰 장병 카봇 서포티붐! 난 뜨겁고도 강렬한 경찰 드론 카봇 드로캅!
카봇! 지금 도시에서 철들이 녹이 슬고 있어.
그것도 하룻밤 사이에 다리, 차, 가로등 할 것 없이 죄다 녹이 슬어버렸어요. 이대로 두면 도시가 위험해요.
그렇다면 일단 조사를 해봐야겠군. 타라 차탄, 로제 씨도 타시고. 나는 하늘에서 조사하겠다. 드로캅, 엑스로터 발진!
자, 조심조심.
저 건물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마니노파 빌딩이다. 저 건물 위로 녹슬어 박테리아를 뿌린다. 실시!
아무래도 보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뭐야? 세상에! 피해요! 이런 엘리베이터도 고장났어.
아름다운 도시가 시뻘겋게 변하다니 슬프다.
그런데 좀 이상하네. 철은 그렇다 쳐도 녹이 안 스는 자동차 알루미늄 휠에다 스테인리스 강까지 녹이 슬었잖아.
어머머, 진짜 그렇구나.
아무래도 이건 그냥 녹이 아닌 것 같아.
그럼요? 어떤 녹인데요?
그건 실험실에 가져가서 분석을 해봐야지. 비밀 첩보원 로제입니다. 네? 사막에요? 타나, 큰일 났어.
어?
사막에 짓고 있는 세계에서 제일 높은 마니노파 빌딩이 녹슬고 있대.
사막에도요? 카봇, 모두 모여! 당장 사막으로 출동해야 돼! 사막의 마니노파 빌딩으로 공간 이동!
타워크레인이 위험해!
다들 카봇으로 변신해서 사람들을 구한다.
잠깐만! 사람들이 보면 어떡하려고!
나 참, 그런 일은 내게 맡기라니까. Transformation! 붉게 물든 노을로 졸음을 끌어낸다. 저녁 노을!
아우, 졸려. 이 다급한 순간에 왜 졸음이 오지?
내 말이.
잘했다, 푸르비고. 이제 사람들 구조하러 가자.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갑자기 웬 모래바람이지?
어? 그렇구나. 이번에도 블랙 위저드가 꾸민 일이었어.
블랙 위저드라고?
어머, 전에 우리한테 당하고도 정신을 못 차렸나 봐.
그때와는 다를걸? 나와라, 그리핀 슈트!
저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물질로 만들었다는 그리핀 슈트?
기억하는군. 그리핀 인!
그런 식으로 나온다면 우리도 합체다! 경찰 카봇 하이퍼캅스 플러스! 나는 정의와 자연을 지키기 위해 태어난 경찰 합체 카봇 하이퍼캅스!
지난번에 대한 복수다! 그리핀 슈트, 암흑 기운!
카르빈 방패!
이것도 막아보시지. 나와라, 블랙스피어!
얼마든지 상대해주겠다. 하이퍼캅 스쿼드!
하이퍼캅스 이겨라!
힘내, 하이퍼캅스!
갈려들었어. 녹슬어 박테리아 발사!
녹슬어 박테리아?
<laughs> 우리는 특수금속이라 녹이 안 쓴다는 걸 모르는군.
과연 그럴까?
아유, 내 몸이! 아이, 녹이 쓴다!
저 녹슬어 박테리아가 이 사건의 원인이었어. 하이퍼캅스! 더 녹슬기 전에 빨리 박테리아를 씻어버려요!
씻으라고요? 알겠습니다. 포시즌 캐논 장대비!
안 되겠다. 녹슬어 박테리아 무차별 발사!
어림없다. 강력한 아파랑! 너도 당해봐라!
<laughs> 걱정 마라. 이 그리핀 슈트는 가장 강력한 물질로 만들어서 녹이 안 쓴다는 사실. 이럴 수가. 안 돼. 그리핀 슈트 움직여봐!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다니. <laughs> 아우, 고소해. <laughs>
마지막이다. 내가 블랙 위저드! 하이퍼카 라이트닝 워드!
실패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겼다! 하이퍼캅스 최고!